일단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뭐라 해야 되지? 그냥 느낌? 으로도 답을 맞힐 수 있지, 어느 정도. 기역. 저게 이엔 등분인데 n까지? 음, 이분의 일까지 정적분하면 될 것 같은데. 될 것 같은데. 그 다음 니은 에스이케이에서 에스이케이 마이너스 일의 극한? 아무튼 뭐 쟤는 뭐 조금 더 뭐 봐야 될 것 같고, 디귿. 어? 짝수 번째 애들만 더해서 극한? 어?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 빼고 더하고. 어? 어? 그럴 것 같은데? 저렇게 했을 거냐? 어? 그럴 것 같은데? 그 다음에 이제 어? 그러면 이제 나는 삼 번과 오 번의 이지선다다. 니은 믿고 찍는 오 번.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했다고 쳐. 그래. 아무튼 뭐 답은 뭐 이렇게 되는 거지 결국. 아무튼. 근데 잘 봐. 그래, 기역과 디귿을, 그러니까 항상 얘기하자면 이런 거야. 저 기역과 디귿을 방금 내가 말한 것처럼 너네도 생각을 했다면 그거 추측인 거야. 알겠어? 추측인 거라고 그것도. 어? 추측. 그러면 추측만 해서 거기서 답을 냈으면 어쨌거나 시험장에서 그렇게 해서 맞췄으면 뭐 잘 한 거고, 뭐 내가 얘기하지만 거기서 검증까지 나아가는 공부는 해야 된다. 항상. 그럼 얘 검증은 어떻게 할 거냐? 아니, 그냥 말했잖아 아까. 미적분은 검증이 전부 다 뭐라고? 그냥 계산이야, 계산. 알겠어? 미적분의 검증은 계산이야. 내가 배우는 수학에선 그래. 아무튼 난 그렇게 배웠어. 검증은 계산이다. 아무튼 그럼 봐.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. 에스케이. 에스케이면 봐봐. 저 델타 x가 뭐지 전부 다? 이엔분의 일이야. 어. 그 다음에 f의 요거잖아. 근데 얘가 지금 뭔 거지? 음. 아무튼 뭐 이렇게 하자 그냥. 그럼 저기서 나는 이제 얘만 하면 되지. 오케이. 그러면 얘 정적분이 빠르게 해봐. 얘 어땠어? 엑스 제로가 얼마지? 영. 엑스엔은 얼마야? 이분의 일. 어, 뭔가 맞는 것 같다. 그 다음 에프엑스에 아, 그대로 디엑스. 어, 검증 끝. 됐지? 그 다음 니은? 니은이 니은도 이렇게 했나 그러면? 차이가 영일 것 같긴 한데 약간 이렇게. 근데 보면 잘 봐. 이런 거야. 얘를 한번 나타내봐. 저기다가 에스 투 첫째 K가 일이면 에스 투 마이너스 에스 원이잖아. 이만큼 넓이 아니야? 그 다음 어디 갔어? 에스 포 마이너스 에스 쓰리면 음. 그 다음 마지막 너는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. 맞지? 그럼 생각해봐. 보기 좋게 가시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저기 넓이랑 같겠지? 그 다음 얘는 여기 넓이랑 같겠지? 맞아? 그러면 저 마지막 직사각형의 부분 집합이 되지. 직사각형이 되는 게 아니고 마지막 직사각형의 부분 집합이 된다고. 그러면 마지막 부, 그 저 직사각형의 넓이라는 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어쨌거나 난 얘를 볼 건데 마지막 직사각형 가로 길이는 이엔분의 일이고 세로 길이는 얼마야? 일이야. 어? 그러니까 마지막 직사각형의 넓이가 얘잖아. 맞나? 이엔분의 일, 일 맞지? 어. 얘가 얼만데 지금? 영이잖아. 그러면 이 아이의 부분 집합의 극한 당연히 뭘로 수렴하겠지? 영으로 수렴하겠지. 맞아? 그러면 음, 삼. 그 다음 너 에스이케이? 그럼 너 계산하면 되지. 이렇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k가 일부터 n까지 에스이케이? 에스이케이면 얘네들인가? 이렇게? 이렇게? 그러면 얘 첫 번째 함수값이 뭐지? 이엔분의 이, 그 다음에 이엔분의 사, 이엔분의 육 이런 애들이.
이렇게 돼. 그 다음에 가로 길이 이엔분의 일 이렇게. 그럼 마찬가지로 엑스케이를 그럼 저건 뭐야? n분의 k 이렇게 잡으면 되는 거지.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러면 얘가 엑스 제로 영, 엑스엔 일 맞아? 그 다음 델타 x n분의 일. 어, 알았다. 검증 끝. 그러니까 미적분의 검증은 전부 다 계산이야. 계산. 됐지? 그러면 그 검증하는 건 아까 했던 것처럼 엑스케이를 설정해서 정적분으로 바꿨을 때 어떻게 될 거냐를 계산하면 된다 그냥. 그러니까 특히 저 기역과 디귿에서 저런 정도의 추측이 생기는 건 뭐 사람이면 어쨌거나 공부를 그래도 했으면 저 정도의 추측은 생길 거 아니야. 그럼 저 추측이 생겼을 때 답으로 할 가능성이 높을 텐데 그걸 검증하는 건 공부까지는 해야 되고 시험장에서 저 정도는 검증할 수 있어야 되긴 해, 얘는. 시험장이라도. 됐지?